리조트 이름이 쿠로와요.
내려서 공항도 안 찍고.
We're going to Thailand.
아니 얘네들
오.
그냥 식당에 한국 많아서 바로 따 thank you 하고 싶어. 근데 이 컵하고 쓰기가 너무 싫더라고.
귀찮아. 뭐야, 후추 소스.
엄마한테 칼 있지 않아?
칼 갖다 주겠지. 기다려봐. 이거는
짱 재밌는데. 오.
오, 오, 욕조가 있고 샤워실 짱 넓어.
짱 넓어?
네. 오, 침대 겁나 넓어.
야, 화장실 엄청 넓은데?
엄청 넓어. 야, 여기 밥.
저는 어, 런드리백, 런드리백.
짠.
사원도 예뻐.
고갱이. 무섭.
여기가 진주만 하나 봐.
집 예쁘다.
안녕하세요, 땅콩
안녕하세요, 땅콩 하나만 언니 학교 삼 년 열 대 수야. 우와.
단품밥.
음. 킹콩마트?
많은가 봐.
진짜 뭐?
미용실.
나 앞머리 장난 아니야.
<laughs> 왜 그래?
그래도 먹어야 돼.
아 이게
뭔가.
많이 안 들어오니까 다 전부 시장으로 가니까 잘해주려고
그렇지, 맞아. 응? 왔어, 왔어.
뜨거 뜨거.
오야, 이거 막 과육이 막 손 안에서 누드러지는 느낌.
어, 느낌이야. 이거 넣어야 맛있더라고. 와, 와, 와.
아, 왜 아주 화려해.
오, 오. 이거 이렇게.
많은 거야. 근데 저 생각보다 어려워. 엄청 잘하는 거야.
오. 아빠 저거 봐.
아빠.
아빠 저거 봐.
오.
어.
오.
어.
Thank you.
Thank you.
굉장히 맛있어 보여.
까만.
진짜 킹콩맛에서 차가
킹콩맛.
망고 봐, 망고. 니네 내일 둘이 있잖아. 먹을 거 사. 이거 그거네. 캐슈넛.
망고 장미.
다섯 팩 구매 시 한 팩 구매.
어, 이거 젤리.
어. 예뻐.
와, 농 모양 초콜릿이야. 완전 멋있어.
여기 다, 다 그래.
오, 다
미란다. 이거 펩시.
분다버그다. 왜 이렇게 종류가 많아? 원래 이렇게 많아?
응.
스웹? 스웹스? 얘는 뭐야?
이것도 애들 많이 먹더라.
처음 봐.
이거, 이거 좋아하는 애들은 저거 많이 먹어. 야, 이거 펩시 무광이야. 무광.
별걸 다 찍네.
별걸 다 찍어야 나중에 편집할 때 안 힘들어.
맞아. 다 다니네.
This is the old airport.
Yes, I heard that. Huh? This.
And then the local people like to pass by here.
음. 아하, 아.
Yeah. Also this way, this way, this way, this one the freeway, right?
응. 아.
The freeway for the
아, 오케이.
나갔다고?
아, 왼쪽에 룸미러도 그 카메라도 나가갖고. 아니, 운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데 이게 저기 around view가 안 나오는 거지.
와, 되게 밝다. 이걸 보니까.
그거 저기 옆에 사이드 미러로 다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되지.
시원해.
Going backward.